자, 아가서 이 장입니다. 자, 아, 우리가 지금 아가서를 읽으면서 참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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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을 이제 우리가 하고, 자, 오늘 이 장을 보는데요. 제가 지난 주일에 일 장을 설교를 했는데 그 일 장을 제 설교를 한번 들어보시면 조금 건질 게 있을 겁니다. 자, 어, 어, 이 장에 보면은, 예, 이제 일 장, 이게 보는 성경이 이제 장절이 없다고, 어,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장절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솔로몬이요, 아, 솔로몬과 술람미가 이게 뭐 그 솔로몬 혼자 썼는데 이거를 스토리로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노래라고 생각을 하고 서로 노래를 주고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상황 설정을 해서 뭐 남자가 여자 집에 들어가서 어떻게 생활하고 뭐 그 다음 단계로 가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두 사람이 그리고 또 여기 예루살렘 여자들이 뭐 노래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노래는 노래예요. 사기 아니고. 예, 자, 읽어봐요. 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꼴짜기의 백합화로다.
네.
여자들
자, 야, 여기서, 여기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게 이제 사람, 지금 여기 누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여자가.
예, 여자가. 아, 여자가 나는 사론의 수선화에, 사, 샤론의 수선화, 이 뭐, 뭐, <laughs> 어, 그냥 평범한 꽃이죠.
네, 흔한 꽃이죠.
예, 예, 꼴짜기의 백합화다, 뭐 어느 꼴짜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흔한 꽃이고 야생화 같은 존재다.
예, 여기 이제 백합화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 백합화, 우리 시편에도 보면은 소사님에 맞춘 노래, 소사님 곡조가 있는데 이게 소사나 해가지고 여자 백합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백합화도 여성이에요. <laughs> 여성 백합화. 아, 그러면서 아, 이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제 솔로몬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니까, 예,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음. 자, 여자들 가운데, 예, 내 사랑은, 여기 이제 사랑이라는 말은요, 뭐냐면은 사랑, 아, in my darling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 제가 했는데 여기는 아, יפתי 해가지고 יפתי 내 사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어를 읽으면은 뭐 아무래도 어, 느낌이 이제 더, 더, 더 좋겠지요. 네.
좀 여기는 좀 더 느낌이 이제 뭔가 소중한 존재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네. 어. 음, 뭐, 그, 그렇죠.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니까.
아, 예.
그렇죠.
아, 자, 이제 그래, 그러니까 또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자가 또, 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자, 사과나무, 여기는, 아, 사과. <laughs> 아, 사과나무, 어, 사과, 사, 여기, 아, 일 장에 보면 뭐, 사과로, 뭐야, 지금 나를 시원케 하라, 뭐 그런 말 나오잖아요.
네.
그게 지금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다, 예, 예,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다 비슷, 같은 단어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팔 절까지. 음, 음.
뭐 계속 많은 나온 단어, 노루, 뭐 사슴, 이런, 이런 단어들, 포도, <laughs> 이런 이야기, 이게 계속 나오는데, 자, 그 남자들 가고 수, 여기 이제 이 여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니까, 술람 여인이 숲을 가운데 사과나무가 있는데, 예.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자, 그러니까 그 나무 밑, 나무 밑에서 쉬고, 그 또 나무 그 열매까지 따먹었다.
음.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니까 솔로, 술람미 여인한테 솔로몬이 너는 꽃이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한테 당신은 나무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예. 아, 아, 음, 예. 이제 계속 술람미 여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이에 깃발이로구나.
자, 이 잔치집, 이 잔, 여기에는 원어에는요, 잔치집이 뭐라니까, 그러니까 와인의 집이다. 그러니까 예, בית, בית יין 해가지고 와인의 집이다.
와인의 집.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와인을, 와인을 이제 잔치집이 이제 와인을 많이 준다. 이제 이렇게 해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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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에 들어갔고, 어, 깃발, 깃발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게 뭐 표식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잔치집의 기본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소속감.
예, 이 표식. 예. <laughs> 그래서 어제, 어제 우리 일 장에, 일 장의 끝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소속감. 음.
예, 우리 집은 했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 잔치집이나 우리 집, 우리 집은, 여기 집은 백향목 들보고, 어, 그, 저, 그 집은 이제 그 집을 튼튼하게 지었다.
네. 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잔치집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잔치집에. 그래서 깃발이 있고요.
음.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니라.
자, 이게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건포도는 어디 나옵니까?
음.
포도에서 나오잖아요.
네.
아까 여기서 이제 잔치집이 와인의 집이다 했는데, 여기는 또 건포도가 있어요. 예, 그 사과, 사과도 있고.
음.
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사과, 사과, 이스라엘 사과가 굉장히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 이 이스라엘의 설날에, 설날에 누구죠? 어, 어, 뭐, 로시 하샤나의 사과에다가 꿀을 찍어 먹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달콤한 한 해가 되라는 그런 이제 소망으로 그런 관습이 있답니다.
와. 음.
사과. 아, 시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시원하게 해라. 이제 우리 뭡니까? 마음을 즐겁게 하라. 그런 말 아니겠어요? 네.
그가 왼팔로 내 음, 병이 생겼어.
내가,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다. <laughs> 아, 이게 지금 얼마나 사랑을 했길래 사랑해서 병이, 병이 생겼겠어요.
그러면은 짝사랑을 하나? 음.
그러니까, 예, 예.
어, 여기서 다른 번역을 보면요. 여기서 뭐라 했어요? 여기서, 아, 여기 뭐야? 여기서 사과 좀 주세요. 기운 좀 차리세요. 사랑하다가 나 그 나는 나는 그만 병이 들었다오. <laughs> 나는 사랑 때문에 병이 났습니다. 뭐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네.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자, 이 집에서 이렇게 사랑을 한다는 거죠. 왼팔을 벌, 왼팔을 누워서 하는지 뭐 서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좌우간 이게 서로 꽉 껴안았다. 양팔로.
음.
네. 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 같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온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자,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뭡니까?
음.
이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맹세한다. 부탁한다. 아, 자, 예, 자, 아, 그만큼 이제 이, 이 지금 이 순수한 뭐 그럴까? 아, 좌우간요. 예, 예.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자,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목소리가 확 들리는 거예요. 내가, 아, 외로운 가운데 있는데, 아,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게요, 이 논리적으로 안 맞는 게 벌써 사랑하고 있는데 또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건 노래이기 때문에 이 논리적으로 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음.
또, 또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사랑의 노래예요. 네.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자, 그 지금 이, 이 번역들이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뭐, 뭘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우리 번역을 즐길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어요? 사랑하는 나의 임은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빠르구나. 벌써 우리 집 담 밖에 서서 창틈으로 기웃거리며 창살로 엿보는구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또 그 다음 절을 읽어봐요. 네, 네, 네.
음, 십 절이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예, 예. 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어, 이게 술람미 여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음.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응?
아니,
남자가 이야기하는 거죠.
어, 어, 이거, 이거는 남자가 하는 이야기일까?
남자가 하는 얘기예요. 네, 네.
어, 이게 이제 어, 여기 제가, 제가 보는 원어 성경은 여자가 하는 이야기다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이야기했다.
음.
그렇게 정의를 하지 말자고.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에.
아, 그래서 뭐, 노, 어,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노래를 하잖아요. 노래를 하는데 누가 노래를 해도 그 사랑은 사랑이에요. 예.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자, 이제 겨울 지나고 비 그쳤는데요. 이제 겨울에, 겨울에 이제 비도 왔고, 어, 춥고 해서 그만큼 땅이 이제 안식하고, 이, 이제 이스라엘에는 이 겨울을요, 치료하는 겨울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땅이 안식하니까 땅도 치료받고 사람도 집에 있으면서, 아, 우리도 뭐 겨울 되면 집에 있, 있으니 살이 찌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봄이 왔는데 새가, 새도 노래하고 새가 노래하는데 그 중에서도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소리에 들리는, 여기 비둘기, 새 중에 비둘기의 소리가 아까 일, 일 장에 보면요, 뭐라고 했어요? 일 장에 보면은 내 어여쁜 자, 어디 비둘기 나오죠?
네.
어디 몇 절에 나옵니까? 어, 어, 사랑하는 자, 아, 여기 이제 오십, 십오, 십오 절에, 십오 절에 보면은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그랬잖아요.
음, 십오 절? 십오 절이요. 음, 네.
여기서 말하는 이 비둘기의 소리가 들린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비둘기가 짝을 찾느라고 그냥, 음, 그냥 그 자기 먹이 먹을 때는 비둘기가 소리를 안 내요.
구, 구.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뭐, 그건 자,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음,
그러니까 자기 짝을 찾거나 뭐 사랑을 나눌 때 구구구구 하는, 내가 어제 여기 안양천에서요 자세히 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 비둘기가 사랑을 하는 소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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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는데요. 자, 예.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어, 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자, 계속 여기서 이제 야 파티 해가지고 내 my darling, 내 사랑아 하면서 <laughs> 함께 가자 하면서 지금 뭐 노래 소리가 이게, 이게 뭐 비둘기 소리가 들리고, 어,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의 향기가, 향기가 이게 얼마나 꽃이 이, 이 아까 일 장에도 보면요, 뭐 향수가 나, 일 장에도 보면은 뭐랬어요? 향기가 나와서 향기, 예, 향기, 예, 아, 이 향기 나오는, 여기는, 여기는 무슨 향기예요? 예, 이게 이제 밖에서, 아, 향기가, 아, 나오는데요. 예, 예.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어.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자, 이, 이 이야기는 누가 하는 이야기 같아요?
남자가.
남자가요.
예, 예. 솔로몬이 하는 이야기 같죠. 어. <laughs> 예. 자, 이 내 소리를 듣게 하라. 잠깐만요. 여기 있어요. 어, 이 전도서 보면요. 아, 이, 이, 이 솔로몬이 보면은 내 마, 자, 읽어봐요, 집사님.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자, 여기 이제 일 절에요. 칠 장 일 절에 보면요. 자, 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낫고, 자, 여기서 좋은 이름, 좋은 기름.
<laughs>
예, 일 장에도 나오는, 야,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네.
이제, 자, 이런 것처럼, 예, 이런 것처럼, 야, 자, 여기서 이제, 아, 왜, 왜 이, 이 솔로몬이 이 이야기를 하냐니까, 하, 여러분, 우리가, 음, 모든 책과 이런 것들은요, 다 실패한 사람이 쓴 거예요. <laughs> 그 실패를 많이 했다가 한번 크게 성공한 사람 뭐 이렇게 쓰는데, 이 성경은요, 이 성경은 누가 많이 썼냐 하니까 뭐 그, 어, 그 모세 이후에 보면은 아브라, 저 누구냐, 저 다윗이 썼고 선지자들이 썼고 이런 사람들이요, 너무 힘들었던 사람들이에요. 예. 자, 그래서 이 그 솔로몬이, 예, 뭐예요 지금? 요, 요 얼굴, 네, 요 얼굴, 그 많은 여자들 가운데 찾지를 못해서 진짜 아름다운 얼굴을 찾았는데 현실 가운데는 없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 십오 절요. 예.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자, 이 꽃이 피었는데요. 자, 이거 내가 스토리로 이야기하지 마라 했죠? 예.
이게
또, 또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밭에, 어, 사랑을 하는데, 포도원에 꽃이 피었는데, 여우가, 아, 아, 이 이제 작은 여우인가 몰래 들어와서 뭐가, 뭘 하고 있는가, 아직 뭐 했다 안 하는 거 몰라, 아직 이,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우가 어떻게 해요? 이 포도원을, 꽃이 핀 포도원을 훼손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여우를 어떻게 해요? 예, 잡으라.
잡으래요.
<laughs> 이게 작은 여우인데, 이 작은 여우라도요, 이게 헤집어 놓으면 완전히 뭐 끝장이잖아요. 그러면서요, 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예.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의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자, 그러면서 지금, 아, 예, 여자가, 여, 여자가 하는 이야기 같죠? 예, 예, 내게 속하였다. 이 여자가 계속 사랑을 하려고 하는데, 예, 백합화 가운데 양떼를 먹인다. 내 사랑인데. 이게 평화롭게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 양떼를 먹이면서 하루를 지내고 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날이 저물고 <laughs> 사랑을 못할 것 같은, 밤이, 밤이 막 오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예. 그래, 그러면서 그러니까 베테르산에 노루와 어린, 어린 사슴 같을지어다 그랬는데, 이게요, 이 베테르라는 이야기가 분리되다든지 그런 의미인데, 이 실제로 베테르 산이, 산이 사실 이스라엘에는 없거든요. 근데 어떻게 분리의 산에서 어떻게 노루와 사슴 같다 이랬는데, <laughs> 아까 노루 사슴은 뭐합니까 지금? 내 사랑하는 자는 뭘 했어요?
음.
어, 여기서?
노루와도 같고 사슴과 같다.
어, 예, 사슴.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뭐냐, 이게 밤이 되어서 더 이상, 어, 사랑을 못할 것 같았는데, 분리되어서 계속 사랑하자, 뭐 이런 의미가 아닐까. 예.
자, 그래서 자, 이 뭐 노래, 노래니까요. 어, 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우리 생각이 예, 되고요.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어, 계속 <laughs> 어, 이제 아가서를 보겠는데 계속 같은 노래들이 마치 후렴처럼 반복이 된다. 자, 오늘은 어여쁜 자야 함께 가자. 예, 진짜 뭐 아름다운 이 시, 그 노, 식구들이 많았는데, 자, 우리 계속 다음 장에서 같이 또 노래해 보겠습니다.